이사야 10장 12절. 주께서 주의 일을 시온산과 예루살렘에 다 행하신 후에 앗수르 왕의 완악한 마음의 열매와 높은 눈의 자랑을 벌하시리라. 완악한 마음이란 단단한 마음, 굳어진 마음을 의미하는데 영적으로 마음이 돌처럼 굳어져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마음입니다. 완악한 자들의 특징은 말씀을 듣고도 회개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13장 15절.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따라서 완악한 자는 마지막 날에 반드시 벌을 받게 됩니다. 로마서 2장 5절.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앗수르 왕은 완악한 마음으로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고 회개하지 않았다가 결국 멸망을 받았습니다. 애굽의 바로 왕도 하나님께서 보내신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다가 멸망을 받았습니다. 출애굽기 7장 13절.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사울왕도 완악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행했다가 멸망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복 받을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는 좋은 땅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히브리서 3장 15절. 성경에 일러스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좋은 땅을 가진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자신의 부족함을 고백하고 죄악을 고백하고 회개하는 자들입니다. 성경은 회개하는 자에게 약속합니다. 사도행전 3장 19절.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죄를 깨달아 회개하여 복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